네, 안녕하세요. 김묘성입니다. 제가 언젠가 뿅 하고 다시 나타날 수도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특집에서 정규 편성으로 돌아왔습니다. 환호하라! <laughs> 네. 아, 이름 약간 제가 오글거리긴 해요. 하지만 제 친구들도 다 저를 그렇게 부르기 때문에 나이 뭐 이런 거, 사회적 지위 이런 거 다 내려놓고 주간 묘묘라고 <laughs> 지었습니다. 네, 구독자 10만을 돌파한 MTV가 야심차게 준비한 프로그램입니다. 주간 묘묘, 앞으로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치 수다를 마구마구 늘어놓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아요. 매주 화요일 4시에 여러분 찾아뵐 예정이고요. 아직도 MTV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으신 분들이 있다면 어서 어서 꾹꾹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구독자 20만을 향해서 우리가 가열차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코너입니다. 첫 코너는요, 곰탕처럼 뭔가 슴슴하이, 근데 또 먹다 보면 달달하이, 요런 매력이 있는 시간이 됩니다. 오늘도 재밌데이, 재밌데이. 여러분, 아, 왜 너무 오글, 아직 입대지 말아라.
<laughs> 아니, 아니, 예, 알겠습니다.
내가 아직 소개 안 했다.
<laughs>
슴슴하이, 달달하이, 오늘도 재밌데이. <laughs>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한진희 시사발전소장 나와주셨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잘리지 않고 살아남았습니다. 시사발전소 한진희 소장입니다. 근데 저는 요 부분에 있어서는 묘장군님 아니고선 누구도 살리지 못한다 <laughs> 생각이 들어요.
왜요?
<laughs> 웃으면 안 되는데, <laughs> 우참하는 방송이 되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좀 생각이 듭니다.
슴슴하이. <laughs> 옆에서 터져가지고. 아, 네. 아니, 난 근데 사실 이 잼이라는 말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잼. 우리 잼프 뭐 또 뭐라고 부르더라? 이잼 이렇게 부르는데 사실 저는 예전에 상사이시기도 했고 약간 정치인, 대통령 이미지가 강해가지고 약간 오글거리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우리가 재밌는 하루 보내, 재밌게 살자라고 얘기했을 때 굉장히 거기서 오는 유쾌함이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네, 긍정적인 기운을 생각하니까 잼이라는 말이 좀 좋더라고요.
긍정적인 기운이 좀 있죠, 단어가.
그래서 오늘 재밌데이.
그렇죠.
이거.
알겠습니다.
왜 고향이 어디예요, 한진희 소장?
<laughs> 저는 경기도입니다, 경기도.
경기도 맞다. 경기도를. 내 사투리가 너무 이상한가요?
네, 좀 많이 이상하긴 합니다. <laughs> 솔직하게 얘기하자면. 그러나, 예, 그게 포인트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재밌데이 달달 하이.
부끄러움은 우리 몫이라고 지금 채팅에도 올라오지 않습니까, 지금? <laughs>
여러분 조금만 참아주시기 바랍니다. 처음이니까 또 제가 조금만 더 업텐으로 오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우리가 마지막으로 만난 날을 생각해보면 대선 전이었어요.
예. 그렇죠.
대선 날이었나? 대선 전날이었다.
대선이 예, 전이었죠, 전.
예, 맞아요.
전에 몇 차례 이제 방송을 하면서 여러모로 이제,
근데 지금 세상이 바뀌었어요.
그렇죠. 유독 하늘이 파랗고.
유독 하늘이 파란.
심지어 요즘 날아다니는 러브버그조차 사랑스럽습니다.
<laughs> 그거 조심해야 돼요.
<laughs>
그것 때문에 나 어제 목이 내가 처음에 러브버그가 해충이 아니라 익충이라고 하잖아요.
아, 그래요? 네. 예.
그래서 굉장히 또 이게 선비 같은 마인드로 러브버그 익충인데 그걸 무조건 힘의 논리로 죽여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 라고 했다가 목에 달라붙는 순간 이 새끼들 다 화형시켜야 된다고 <laughs> 막 이랬거든요.
예. 네. <laughs> 그쵸. 여기 러브버그는 품기 힘들어요라는 채팅도 있는데 저는 그마저도 이제 사랑스러워 보일 정도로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다 정도로 말씀드리는 거죠.
그렇죠. 그 정도로. 예. 실감이 언제 제일 나요? 아, 세상이 좀 바뀌어가고 있구나.
세상이요. 제가 요즘 살찌고 있을 때 그게 세상 느껴집니다.
그 무슨 소리죠?
왜냐면 지난 윤석열 정권에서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으니까 뭐 하나 먹기조차 쉽지 않더라고요.
아,
입맛이 없어가지고. 근데 요즘은 너무 많은 걸 주워 먹어서 <laughs> 좀 탈이다.
맞는 말이에요, 진짜.
네, 계속 살찌고 있습니다.
저는 같은 맥락으로 머리숱을 보고 제 머리숱.
아, 머리숱 중요하죠.
사실 요즘에 머리가 되게 많이 빠졌다고 미용실에서 그러는 거예요.
예.
제 머리를 보고.
예.
그래서 이상하네 라고 했더니 약 한두 달 있다가 이렇게 발현이 된대요. 머리숱이.
아.
한 두 달 전에 많이 힘드셨나 봐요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아, 나 너무 힘들었다고 <laughs> 거기서 또 하소연을 했던.
네. 힘들었죠. 아, 그러니까 맞아요. 그 내란성 탈모 같은 경우는 저도 좀 동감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항상 가는 이제 미용실 사장님이 왜 이렇게 머리숱이 줄었냐고, 이제 먹어야 될 때가 됐다고 <laughs> 이런 말.
그래요? 네. 먹어야 돼. 저 그래서 요즘에 두피 토너 좀 뿌리고 있고 먹는 약이 있어요.
탈모약을. 예, 아, 그렇죠. 관리가 필요합니다.
여자들도 먹을 수 있는.
네.
그래서 하루에 두 알씩 꼭 챙겨 먹으려고 노력을 합니다.
예. 근데 저는 뭐 이제 다른 탈모약은 좀 필요 없다. 일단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어쨌든 정부가 출범하고 난 이 시점에서 저는 그게 탈모약이지 않나 라는 생각을 좀 하면서.
아, 맞습니다. 아주 좋게 좋게 귀결이 되고 있어요.
그럼요, 그럼요.
아, 지금 오늘로 취임 28일째를 맞았거든요.
그쵸.
근데 일하는 속도를 따라가기 힘들 만큼 정말 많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어요.
너무 빨라요. 그래서 사실 26일 동안 이재명 대통령이 무엇을 했는지 이런 성과에 대해서 이야기해달라고 제작진분들이 말씀 주셨는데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네. 놀랐겠어요. <laughs>
<laughs> 도대체 뭘 준비하라, 너무 많은데 이 중에서 뭘 포커싱 해야 되는가 너무 답답하고 쉽지 않더라고요.
아니, 그게 능력이에요. 지금 꼽아보라고 미리 이제 한진희 소장한테 이야기한 것 같은데 그랬더니 아주 일목요연하게 5가지 딱 나오면서 이 링크와 함께 준비가 된 걸로 보이네요.
그렇죠. 예, 불과 한 30분에서 1시간 전에 드렸던 링크라서 일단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제작진분들한테.
<laughs> 능력자입니다.
일단은 뭐 다들 공감하시겠지만 윤석열 정권 하에서 그 지난 3년 동안 국정의 시기가 너무 빠르게 뒤로 돌아갔어요.
아, 그랬죠.
계속. 그러다 보니까 이게 과연 이재명 정부가 출범하고 나서 이게 빠르게 좀 복원할 수 있을까에 대한 걱정들이 있었는데, 예, 걱정하시는 것은 전혀 상관없이 너무 발빠르게 모든 것들이 안정적으로 안착되고 있어가지고 예, 쉽지 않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이게 뉴스를 전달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 주제를 선정하는 게 굉장히 어렵고, 그리고 국민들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는 매일같이 도파민 터지는 이슈들이 이게 터져 나오니까 그게 또 행복한 부분이기도 하고요.
네. 맞아요. 왜 댓글들을 살펴보면 그렇잖아요. 하루 종일 대통령한테 내가 업무 보고를 받는 기분이다. 국민 여러분, 국민 여러분도 아니야. 묘성 씨, 진희 씨, 지금 제가 이렇게 일을 하고 있어요 라고 일일이 보고를 하는 느낌. 이거 얼마나 존중받는 느낌입니까?
그렇죠. 맞아요. 정말 이제 국민 주권 정부다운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맞습니다.
그리고 뭐 첫 추경안에 대한 그 뭐 시장 연설이라든가 또는 이제 부동산 정책으로 이제 굉장히 초강력 대출 규제에 대한 부분이라든가.
6억 제한.
그렇죠. 6억을 제한하는 그러니까 주담대를 이제 그렇게 제한을 했죠.
네.
그리고 이제 과감한 인사들이 좀 더해지면서 사실은 이제 지지층 결집에 있어서는 굉장히 긍정적인 효과들을 보이고 있다라고 좀 보여요. 그 여론의 흐름들을 보게 되면.
네.
그리고 이제 또 물가 대책 TF를 출범한 것 부분이라든가 또는 주요 상임위원장들을 어쨌든 이번에 선임을 하면서 어쨌든 입법 주도권을 가지고 간 것에 대해서도 긍정 효과들이 좀 나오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여론의 지형 속에서는. 그래서 지지율 상승에 굉장히 긍정적인 효과를 보이고 있는 것이 다름 아닌 이렇게 나오고 있다.
네.
아, 바로 띄워주시네요, 역시.
수행, 네네. 수행 지지도입니다.
<laughs> 예, 국정 지지율 무려 60%에 육박하는 이러한 지지율이 굉장히 안정적이고 긍정적으로 지금 순항을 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59.7%. 네네.
근데 단지 이러한 변화의 흐름들이 국내에서만 이렇게 느껴지는 것이 아니라 이제 외국인 투자자들의 유치에도 한몫을 하게 되면서 이제 국내 주식시장도 굉장히 뜨겁게 지금 분위기가 달아오르고 있는 상황이죠.
아니, 윤 정부 때 한 번도 3천을 뚫지 못했던 코스피 지수가 지금 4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많은 분들이.
예, 채팅에도 주식이 올라서 너무 좋아요. 잠도 잘 와요. 이런 말씀도 하고 계세요.
아니, 오죽하면 펨코에서도 주식시장을 보면 좀 희망이 보인다라는 식의 글도 많이 올라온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요. 예, 이게 스스로 이게 정화가 되고 있는 듯한 그런 분위기도 있거든요. 주식이 계속 오르고 있음에 따라서.
맞아요.
그리고 기사도 있네요.
주식방에서 난리가 났다라는 얘기도 있고요.
코스피 4천 전망까지 나왔다. 활짝 웃음 동학개미 해가지고 나오고 있는데 이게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그 이명박 정부가 출범했을 때 그 당시 이제 친기업 정책화에 대한 전망들이 있다 보니까 일시적으로 코스피가 좀 오르는 모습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네. 예, 예.
근데 그걸 제외하고는 역대 정권에서 코스피가 출범하자마자 이렇게 오른 경우도 없었고 그리고 이렇게 역대급으로 치고 올라갔던 적도 없었으니까 이거에 대한 긍정적인 이런 그 여론의 지형들은 이제 아무래도 보수 지지층에서도 딴 말을 할 수는 없는 상황이 됐다.
맞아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입을 다물 수밖에 없어요, 사실.
그러면
아니, 그리고 주식을 아는 대통령 거의 처음 아닌가 싶어요.
그쵸. 굉장히 위험한 투자까지도 <laughs> 다 경험을.
<laughs> 그쵸. 선물까지도 있었던.
예, 그니까요. 그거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네, 네. 그랬는데 그러다 보니까 많은 이렇게 동학개미들, 좀 신뢰를 얻게 되는 것 같고, 지금 잃어도 보고라고 꼭 집어가지고 우리 작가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잃어도 받고 그 경험들이 쌓여서 결국 국정 운영에 그대로 녹아들지 않나라는 기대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laughs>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대감에 대한 그 이제 변화에 대한 모습들을 제가 큰 줄기 한 4가지 정도의 줄기로 좀 생각을 해봤는데 예, 쉽지 않았습니다.
네 가지요. 예, 예.
<laughs> 진짜 제가 이 악물고 이제 제작진분들 욕하면서
볼까요?
예, 예.
준비를.
한진희 파이팅.
자, 첫 번째는 이제 민생 회복과 아무래도 경제 정책에 대한 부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laughs> 네.
이를테면 굉장히 좀 사안이 시급한 것을 고려를 해서 출범한 지 15일 만에 지금 민생 추경 카드를 꺼내 들었던 거 아닙니까?
야, 15일 만이었어요.
예.
생각해보면.
그러니까요. 15일 만이에요. 과감하게 30조의 추경안을 내놨고 내수와 그 민생 회복에 대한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발빠르게 이제 움직였던 거죠. 그러니까 이미 이재명 대통령이 그 성공 사례 중 하나였던 현금성 지원과 관련해서도 오늘 이제 그 여야에서 합의를 이루지 않았습니까?
네.
지금 바로 야 정말 대단하게 이거 발빠르게 또 올려주시는 거 너무 감사하고요.
네네네. 소비 쿠폰 문제입니다. 아유, 그래도 출처까지 잘 표기하시고 말이지.
예, 지금 지역 화폐가 6천억을 이제 원안 통과를 했고요.
네. <laughs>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일단 소비 쿠폰으로 이제 13조 2천억 원 편성을 한 것인데 그 이전과 다른 점이라고 하면은 이제 지자체에서도 어쨌든 부담하는 몫이 있었는데 그것도 이제 제외를 하면서 더 한 발 더 나아간 것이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예, 전액 국비로 간다.
전액 국비로 간다. 네.
그리고 이게 이견이 있을 수가 없는 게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해서 이제 현금성 지원을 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위축된 어쨌든 소비 심리들이 있는 거를 이제 활성화시켜야 되는 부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걸 끌어올리는 측면에서 경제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잘한 거라는 평가들이 나와요.
맞습니다. 지금 보수에서도 그렇죠.
그러니까요.
예.
뭐 아시다시피 뭐 여러 정규편성 방송들 쭉 보게 되면은 그 안에서 나오는 경제 전문가들도 이건 잘했다.
예.
그 이견이 없는 건데 심지어 이제 그 국민의힘 지지층 민심도 전 좀 들어봤거든요.
네네네. 어때요?
어디서 들어볼 수 있었냐? 저희 스튜디오에 그 주차 관리해 주시는 분이 강성 국민의힘 지지자라서 네, 저를 만날 때마다 뭐 이재명이 어쩌고 민주당이 어쩌고 이런 막 욕을 하면서 제 성향을 아시거든요.
예. 강성이세요? 오. 아.
<laughs> 자, 한바탕 계속 싸우는데 그쵸.
네네네. 계몽시켜 주려고 하셨구나, 그분이.
근데 이분이 진짜 이재명 대통령하고 민주당을 비판하다가 이번에 그 어쨌든 이 소비 쿠폰을 내놓고 한 부분에 있어가지고 단순히 이제 보편복지가 아니라 선별 지원에 대한 믹스잖아요.
소비 쿠폰 나오고 소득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니까 2차 때는.
그렇죠. 차등 지급을 한다고 하니까 아 그건 좀 잘했다.
네. 아, 그치.
그간 한마디도 못 되셨거든요. 정부 출범하고 나서는.
네네네.
근데 그 입을 열자마자 말씀하신 게 잘했다. 그리고 우리 가족이 구성원이 몇 명인데 얼마 받을 수 있어서 진짜 그 입이 정말 귀에 걸리셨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서서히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국민의힘 지지층에서도 잼며들고 있다.
네. 예, 그렇습니다.
그런 모습들이 좀 보여지고 있고요.
혹시나 마음에 안 들거나 아, 이건 미흡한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했을 때는 그것을 또 말하면 되는 거고 그런 것들이 좀 소통이 되는 정부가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워낙 또 잘 들어주시고 하니까.
맞아요. 예.
원래 불통의 이미지 괜히 그런 것들이 쓰여진 게 있었잖아요. 프레임이라는 것이. 근데 이번에 town hall meeting도 그렇고 여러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는 모습을 많이 노출이 되면서 전혀 꽉 막힌 사람이 아니었네 라는 생각이 좀 확산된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적극적으로 그 토의의 현장에서 본인도 한 사람의 토론자로서 이제 뛰어들어가지고 이야기를 나누시는 모습도 굉장히 좀 인상 깊었던 모습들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네네. 맞아요. 거기에서 좀 리더로서의 신뢰가 조금씩 쌓이지 않을까, 네, 기대를 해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이게 말 그대로 이제 실무에 어느 정도의 그 역량을 가지고 있느냐, 말씀만 해오셨던 그 실용주의적 정책 정치 활동에 대한 것들을 보여주는 그런 모습들이었던 거죠.
맞아요. 예.
그리고 이제 또 하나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아무래도 이제 그 소상공인과 연체 채무자에 대한 그 지원 부분인 건데 배드뱅크죠.
네네네.
그러니까 7년 이상 5천만 원 이하의 그 채권을 털어주겠다라고 하는 것인데 약 한 113만 명이 이제 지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네.
근데 이와 관련해서 뭐 국민의힘 뭐 지지 갤러리나 이런 것들 쭉 살펴보면 나오는 이야기가 뭐 도덕적 해이로 배째라는 사람들 왜 우리가 돈 갚아줘야 되냐, 재정이 뭐 남아도냐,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네. 초반부터 얘기가 있었죠. 그 부분에 대해서.
그렇죠.
예.
근데 요게 반짝하고 사실 화력이 더 못 붙었습니다.
그 이유는요?
그 두 가지 논리에서 파괴가 됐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하나는 윤석열 정권 하에서 그 100조의 그 빚 탕감 부분, 특히나 이제 B2까지도 이걸 털어준다라는 이야기가 나왔던 것에 있어가지고 카운터펀치 당할 수 있는 부분들이 일단 있다라고 본인들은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어쨌든 7년 동안 못 갚았던 분들이잖아요.
그죠.
결국은 그 빚에 허덕이는 분들이 앞으로도 지금 갚기는 좀 어려운 부분들이 7년 동안 못 갚았던 것에서 나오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기간 동안 못 갚았던 것들을 어쨌든 이 채무 압박에서 해소를 시켜주게 되면 이분들이 반대로 생산성이 늘게 되고, 그러니까 어쨌든 소비도 하게 되고, 그러니까 세금을 내고 그렇게 경제가 순환되고 있는 그런 긍정 효과에 대한 부분들, 이런 것에 대한 긍정 심리가 있는 것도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어쨌든 허니문 기간이기 때문에 언론들에서 <laughs> 그렇게 공세적으로 나서지 않아요.
네. 그러니까요. 네. <laughs> 막 안 때려요. 예, 예. 심하게 때리지 않아요. 그럴 기간이기도 하고. 예, 예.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뭐 크게 문제없이 추진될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일단 중요한 게 뭐냐면 절대적인 대의 명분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소비 진작이잖아요.
그렇죠. 소비진작에 대한 부분.
그것을 생각한다면 일단 그게 최우선 해결 과제이기 때문에 예, 그걸로 다 가능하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렇죠. 예, 그 뭐 말도 안 되는 뭐 호텔 경제학 이런 것들도 쏙 들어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네, 어느 한 사람만 입 다물면 됐었는데, 그렇죠?
예. 궤변이었죠. 그렇죠. 시끄러 임마. <laughs> 그건.
<laughs> 네, 네, 네.
<laughs> 예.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AI랑 이제 신재생에너지, 그러니까 미래 산업의 성장 동력에 대한 투자를 또 확대한 부분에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국내 투자 은행들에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 어떤 좋은 성과를 내고 있으면서 이제 한마디로 경제 성장률에 대해서 다시금 이제 또 재평가하는 그런 것들이 주요한 성과였다.
네. 네.
그리고 이제 바로 넘어가서 두 번째 또 큰 줄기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넘어가도 되죠?
넘어가야 합니다.
<laughs> 예.
<laughs> 예, 예.
저 오늘 약간 래퍼 빙의해가지고 <laughs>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 왜냐면 하는 일이 너무 많은데 저희가 지금 짧게 짧게 쭉쭉 다 추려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 따라오십시오.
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하나 이제 시대적 과제, 그러니까 국민적 염원이었던 검찰개혁, 사법개혁과 관련된 거에 있어서도 당정이 이제 본격적으로 좀 착수를 한 상황이지 않습니까?
네.
다만 일단 우리가 우려가 됐던 부분들은 지금 이제 기사에서도 나오지만 뭐 봉욱, 이진수 저 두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뭐 이를테면 검찰의 수사권 폐지가 아니라 축소라든가 또는 경찰의 그 수사 종결권에 대해서 반대를 해왔던 봉욱 민정수석이지 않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보게 되면은 마찬가지로 또 이진수 그 대검 전 형사부장 같은 경우도 반대를 해왔었어요.
네.
근데 법무부 차관에 임명이 됐죠.
그랬죠?
근데 저는 이들이 반대했던 시기와 지금은 다르다라는 점을 분명하게 짚고 넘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지금은 거스를 수 없는 기세가 있습니다.
거스를 수가 없어요.
아, 예, 예.
대통령의 강력한 의지가 있고 또 하나는 국민의 도도한 민심의 그 흐름들이 거세게 지금 파도치고 있기 때문에 저 두 사람이 반대한다고 해서 뭐가 이루어지겠습니까?
아니, 그리고 만약에 땀만 먹는다 중간에 갑자기.
자르면 돼요, 그냥.
맞아요. 바로 그거예요.
날리면 됩니다.
언제든지 자를 수 있는 그 자리이기 때문에.
네, 바이든 날리면이 아니라 봉욱 이진수 날리면 되는 거예요.
예.
그렇게 되는 겁니다.
<laughs> 너무 아니야. 자르지 않도록 일단 잘할 거라고 일단 믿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잘할 거라고 믿고요.
네네네. 네, 그게 전제예요, 일단.
<laughs> 맞아요.
네.
그리고 긍정적으로 볼 부분이라고 생각이 든다면 봉욱, 이진수 저 두 사람 다 기획통 출신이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검찰 개혁에 대한 세부 사항을 이제 전문가의 입장에서 좀 보완해 줄 수 있는 역할을 분명히 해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그리고 또 반대로는 그 민정수석과 법무부 장관이 이제 문재인 정부 당시 때는 교수 출신으로도 이제 그 인선이 되다 보니까 검찰 개혁에 대한 성공을 하지 못한 거 아니냐라는 지적들이 일부 있었거든요.
네, 네. 그쵸. 과거의 어떤 뭐 실책까지는 아니어도 미흡했던 부분을 지금은 보완을 해야 된다.
예, 안타깝다. 그렇죠.
예.
그런 얘기가 있었는데 이 점에 있어서는 검찰의 조직의 생리를 굉장히 잘하는 인사를 인선한 것에 있어서는 신의 한 수가 될 수 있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이런 얘기들이 좀 나옵니다.
맞아요. 뭐 조금만 덧붙이자면 추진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트러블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때 과거에는 잘 그 핸들링이 잘 안 됐다라는 게 있고 지금의 어떤 뭐 봉욱, 이진수 이런 분들은 검찰의 저항 지점에 대해서 굉장히 꿰뚫고 있기 때문에 뭔가가 발생했을 때 바로 제압이 가능하고 뭔가 좀 이렇게 뭔가 핸들링을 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을 것이다라는 기대가 있는 거죠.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뭐 핸들링도 되고요. 그리고 또 검찰 출신 둘만 앞장 세우겠다라는 것도 아니라, 그러니까 국회와 비검찰 출신 법무부 장관은 어쨌든 후보자로 지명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그런 법무부 장관의 칼을 뽑고서 앞장서겠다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시다시피 정성호 의원 같은 경우는 이재명 대통령을 이 시민사회 그 운동권으로 끌어들인 사람이잖아요.
네. 네.
연수원 18기 베스트프렌드라고도 알려져 있고, 그러니까 그런 분이 지금 어쨌든 후보자로 지명되는데 뭐가 걱정이냐라는 생각이 일단 드는 거고, 그리고 어쨌든 검찰개혁이라고 하는 것은 대통령의 의지, 그리고 법무부 장관, 그리고 이제 집권 여당 지도부의 그 의지, 그러니까 그들만 정신 잘 차리고 있으면 해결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큰 걱정은 없다.
동기. 예. 그래요. 음. 맞습니다. 그리고 막 범여권에서도 사실 우려의 시선이 있잖아요.
예.
그런데 목표는 같잖아요. 우리 모두가 검찰개혁이라는 목표는 같기 때문에 뭐 우려의 시선도 있고 응원의 시선도 있는 걸 잘 적절히 배합을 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리고 뭐 이재명 대통령 성향상 그러한 어떤 레드팀의 의견들을 굉장히 존중을 해주고 계시고, 또 그 안에서 또 새로운 대안들이 마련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 또한 아주 좋은 변화의 흐름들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맞습니다. 우려를 모를 리 없다.
그래요. 우려를 모를 리가 없으시죠.
네. 네.
그다음 세 번째는 통합과 협치의 메시지에 대한 부분인데, 아마 많은 분들이 놀라셨던 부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보겠습니다. 예. 저 조금 놀랐습니다.
그렇죠. 이 뭐 지금 딱 기사 나왔지만 송미령 농림부 장관 유임시킨 부분, 그러니까 단순한 이게 외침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진짜로 이걸 실행에 옮겨가지고 통합과 포용의 그 정치를 하겠다 이런 모습들을 보이고 계시는 건데, 이래서 보수권에서 이것 때문에 입을 꾹 다물게 됐던 거잖아요.
그러면서 그 송미령 장관 욕을 엄청 하더라고요.
예, 이제는 반대로 욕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니 근데 사실 우려의 목소리가 있긴 있었죠.
예.
송미령 장관 어떻게 믿냐 뭐 이런 어떤 그냥 가볍게 던지는 우려라고 본다면 어떻게 믿어? 라는 식이었는데 사실 그 우려를 바로 불식시킨 게 그 양곡관리법 그냥 바로 그냥 개정안 처리에 속도를 내고 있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예. 그렇죠. 양곡관리법에 대한 것도 송미령 장관 같은 경우는 이제 다른 의견을 가지고 있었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기존에 지금 이제 그 국민의힘 측에서 질의를 할 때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남는 쌀을 사라는 거라서 재정 낭비도 있고 쌀도 남고 뭐 가격도 떨어지는 지난 양곡관리법에 비해서 이번에 이제 사전적으로 대책을 마련하는 양곡관리법이기 때문에 이거는 안정적으로 효과가 분명히 이제 있는 법안이다.
네.
굉장히 예, 그렇죠.
여건이 달라졌다라고 정리도 했죠.
식량 안보도 강화될 수 있고 안정적으로 안착될 수 있다라는 점을 이제 강조를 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의 힘이 저는 이런 데서 나올 수 있는 거라고 개인적으로 좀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대안을 만들고 보완을 해서 그 의견에 어떤 합리성이 있고 또 거기에 대한 실효성을 보완해서 내놓은 대안이라고 한다면 그런 것은 받아들일 수 있다.
네네.
그런 어떤 정무적 감각. 그리고 그에 따라서 더 열의에 그 불타올라 가지고 일하는 송미령 장관으로 이제 재탄생시키는.
네. 맞습니다. 아니 송미령 장관이 그랬다면서요. 사실 언제 어느 때 바뀔지 모르는 그런 위치였는데 국무회의 때도 열심히 발언도 하고 뭐 그래가지고 조금 저 사람이 왜 그래?
그렇죠. 예.
막 이런 시선 좀 있었다고 하더라고.
그러니까요. 그런 시선도 있었고, 그러니까 열의는 있었는데 이제 국무회의를 할 때마다 이제 특정 인물 때문에 가로막혀 왔던 거를 이제 해소할 수 있었던 게 아닌가.
아, 예, 예, 예. 네, 네.
네, 그렇지 않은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켜보겠습니다. 이것도 무조건적으로 막 아예 뭐 긍정적인 것도 그렇고 무조건적으로 부정하는 것도 그렇고 여러 가지 시선들이 존재하는 것이 맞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외교 관계에 대한 이야기로 좀 넘어가서 외교 변화도 있었죠.
네.
그러니까 역대급으로 정말 발빠르게 해외 순방 일정을 잡아서 이제 G7 초청받아가지고 갔다 오시지 않았습니까?
사실 이것도 우려가 많았어요.
예.
취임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바로 외교 석상에 모습을 드러낸다. 이거 잘 괜찮을까?
그렇죠. 외교 안보 실무자들도 이제 인선이 채 마무리되지 않은 상황에서 이제 넘어가야 됐던 것이기 때문에 그런 여러 우려가 있었지만 일단 이재명 대통령의 개인기로 이걸 뚫고 들어갔다라고 생각을 좀 해요.
네. 맞아요. 특유의 어떤 친화력도 있었고.
아, 그쵸. 친화력. 이제 보세요.
룰라 대통령이랑, 예.
저 해맑게 웃는 모습. <laughs> 그러니까 이제 국익 중심의 실용 외교가 좀 상당히 좀 성공적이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제 9개국 정상과 이제 연쇄회담을 이뤄냈던 것인데 이 안에서 이제 무역이라든가 투자라든가 공급망, 에너지에 대한 부분들, 전반적인 부분들을 논할 수 있는 기회가 됐었던 거고, 덧붙여 이제 국제사회에 이제 무너졌던 우리나라의 민주주의에 대한 부분들, 예, 그리고 정상 외교가 복원됐다.
네. 예. 그러니까요. 우리나라 다시 돌아왔습니다라고 알려주는 것만으로도 맞아요.
그게 제일 큰 성과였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네. 와, 진짜 맞네.
예, 정말 발빠르게 한 번에 모든 변화들이 이게 몰아치다 보니까 쉽지 않습니다.
이게 예.
<laughs>
쉽지 않죠. 여러분 잘 따라온다게 하긴 그렇다. 왜냐면 보시는 분들이 더 잘 알고 계셔가지고 함께 공유하는 시간이다.
아, 그러면 더 잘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죠. 맞습니다.
또 있겠죠?
예, 뭐 또 다른 이야기로 넘어가서 이제 요거 이제 큰 변화의 축 네 가지는 다 일단 여기서 끝내야 될 것 같고 시간 관계상이요.
네네. 아, 뭐 더 하셔도 안 되겠다. 예.
예, 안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지금 저에게 주어진 시간은 8분 정도입니다.
예. 8분 정도.
<laughs> 예, 빠르게 얘기를 해야 될 텐데.
네네. 아, 천천히 하셔도 돼요.
예, 장관 인선에 대한 부분으로 좀 넘어가서 이야기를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아, 예. 인선으로 가는군요. 네.
예, 현재 장관 인선을 보게 되면 19개 부처 중에 17개 부처의 인선이 지금 마무리가 된 상황이잖아요. 일단은 주로 현장 경험이 많은 분들, 그리고 이제 실무형 전문가들을 위주로 해가지고 이렇게 좀 인선을 하셨고, 그 중에서 또 하나는 이제 두터운 신뢰를 쌓아왔던 분들도 이제 들어오시기도 했고요.
네. 맞습니다.
근데 이 중에서 이런 가장 중요하게 방점을 찍을 것은 이제 실용과 안정에 대한 부분인 건데, 그 중에 이제 국무총리 후보자를 비롯해서 국회의원, 현직 국회의원인 분들이 무려 8명이나 지금 후보자로 지명이 됐어요.
예. 야, 진짜 많긴 해요.
예, 굉장히 많죠.
네, 근데 뭐, 예, 그쵸. 인수위도 없었고, 이.
예, 인수위도 없었으니까 보다 더 안정적으로 이제 이 국정을 운영하기 위한 결단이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네.
일단 그렇게 해서 그냥 한 분 한 분 좀 주요한 분들만 말씀을 드리면 64년 만에는 첫 민간인 국방부 장관 후보자로 지명된 분이죠.
오, 그래요. 눈에 띄는 분 누가 있을까요? 네네네.
그 안규백 의원. 일단은 가장 소위 재미도 없고 인기도 없는 그 상임위 중에서 이제 국방위가 항상 이제 떠오르잖아요.
<laughs> 국방부, 예.
근데 그 국방위에서 잔뼈가 굵은 분이시거든요.
맞아요. 예.
이미 뭐 국방 전문가예요, 이분은. 그래서 이분이 이제 국방부 이제 장관으로 간 것도 의미가 있었고, 통일부 장관 후보자로서는 이제 6.15 남북 공동선언 당시에 이제 특사로서 가셔서 또 굉장히 큰 역할을 이제 성공적으로 수행한 바 있었던 정동영 의원.
예. 네.
그리고 이제 그 밖에 기후, 맞아요.
네. 다시 돌아왔어. <laughs> 네.
기후 에너지 전환 분야에서는 이제 대표적인 정책 전문가로 알려져 있는 이제 김성환 의원이 환경부 장관으로 이제 지명이 됐고요.
예.
그 이제 부산 지역에서 삼선을 했기 때문에 이제 지역 민심과 이제 해양, 수산 현장에 있어가지고 이제 깊은 이해를 가진 분이죠. 그 전재수 의원이 예, 지역과 국가 해양 정책을 연결할 수 있는 이제 가교형 장관으로서 들어갔습니다.
전재수 의원님, 네. 입에 모터 달았다고. 예, 천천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께서 그러면 여러분께서 눈에 띄는 장관 후보자는 누구신지 궁금하거든요.
<laughs>
여러분의 댓글 만약에 있으면 댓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렇죠. 댓글 한 번씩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저는 또 입에 다시 한번 모터를 달아보고요.
모터 윙윙.
네, 보건복지 활동에서 이제 사회적 약자 돌봄 정책에 있어가지고 지속적으로 관심을 보여왔던 분이죠. 강선우 의원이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자로 지명됐고, 그 밖에 이제 시민사회에서 이제 인권 변호사로 활동하면서 앞서 얘기했던 그 사법개혁과 검찰개혁 문제에 있어서도 굉장히 좀 이제 그 혜안이 있으신 정성호 의원 법무부 장관 후보자, 그리고 이제 행안부 장관 후보자, 아니 이제 법사위원장을 비롯해가지고 여러 뭐 원내대표, 비대위원장 등 여러 당의 중추 역할을 해 오셨던 윤호중 의원이 지명이 됐습니다.
네. 네. 네.
뭐 이 밖에도 장관 후보자로 지명된 분들이 굉장히 많고요. 훌륭한 분들이 대부분인데, 예, 채팅 하나 읽어주실까요?
네. 지금 권오을님 너무 잘 어울려요.
아, 그렇죠.
권오을 국가보훈부 장관 후보자죠.
맞습니다. 굉장히 의미 있는 인선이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근데 제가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실무형 전문가들, 안정성을 고려한 인선이 핵심 축이었다라고 보면 또 다른 핵심 축에서 볼 만한 부분은 지난 주말에 있었던 인선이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예, 굉장히, 예. 네.
그러니까 지난 주말에 이제 두 번째 각료 인선으로 해가지고 일단 경제와 산업부 장관이 인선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재계 인사를 전면적으로 배치를 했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일단 김정관 산업부 장관 후보자 아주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입니다.
네.
원래는 기업인 출신이 아니에요. 사실 기재부에서 일을 해오셨던 분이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하다가 기업으로 갔다가 다시.
맞아요. 그 중에서도 기재부에서 그 로열 커리어 코스를 쭉 밟아 오시던 분인데 그분이 2017년에 이제 기재부에서 그만두시고 2018년에 이제 기업에 들어갔던 게 두산 에너빌리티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올해까지 약 한 7년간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에서 이제 근무를 해오셨는데, 그러니까 정통 관료 출신과 이 기업 출신 두 부류의 어떤 하이브리드형 장관이 이제 탄생을 한 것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 이 인선에서 읽을 수 있는 부분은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 부분이지 않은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원전 기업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게 원전만 하는 곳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재생에너지 분야도 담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결국은 이 이재명 정부에서 가지고 가고 있는 그러니까 원전과 재생에너지의 믹스 에너지에 대한 것들을 강조하고 있잖아요. 이것들을 겸할 수 있는 메시지를 이번에 이 장관 후보자 지명을 통해서 확연하게 좀 보여냈다라고 보여집니다.
오. 네. 네.
그리고 김정관 후보자가 첫 출근길에 이런 얘기를 해요. AI 시대에 머리가 반도체면은 심장은 바로 에너지다라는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AI 머리와 심장에 대한 부분들을 잘 구성했다라고 보여지는 게 이번에 그 AI 수석으로서 업계에서 그러니까 AI하고 IT 업계에서는 국가대표라고 불리는 하정우 수석이 AI 수석이 됐잖아요.
네.
근데 하정우 전 센터장을 앉혀놓고 전반의 기획을 또 하고요. 그 안에서 또 예산을 집행하는 곳에 앉혀놓은 사람은 백경훈 AI 센터 원장.
네.
이분을 이제 과학기술부 장관으로 이제 지명을 하지 않았습니까?
정말 적재적소라는 말밖에 떠오르지 않는데요?
그렇죠. 적재적소예요. 머리를 돌리기 위한 심장으로서 김정관 후보자 이렇게 또 앉혀놓은 거고.
네.
그리고 AI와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는 구윤철 후보자를 이제 그 기재부 장관 후보자로 이제 또 지명을 하면서 AI 3대 강국으로서 만들겠다는 그 의지가 굉장히 확고하게 드러나 있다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요. 제 눈에 딱 들어오는 분은 이분입니다.
네, 누군가요?
중소벤처기업부의 장관 후보자인 한성숙님. 재산이 182억 원으로.
부럽네요.
네, 그리고 스톡옵션까지 포함하면 440억 원에 이른다.
<laughs> 예.
그러니까 내 돈도 아닌데 뿌듯하더라고요.
아, 그렇죠.
<laughs>
뿌듯하고 부럽네요. <laughs>
오, 진짜 좀 깜짝 놀라서 오늘 나왔던 기사가 눈에 딱 들어오면서 이분을 다시 한번 찾아봤던, 네, 한성숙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후보자입니다.
예. 아, 맞습니다.
<laughs> 속물 같아요?
근데 그쵸.
어쩔 수 없어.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 여러 가지 핵심 축에서 실용, 안정성, 그리고 그 AI 3대 강국을 만들기 위한 이 두 가지 핵심 축에서 인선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들을 보면서 가장 느꼈던 거는 그런 거예요.
<laughs> 네.
이제 이전에 그 김대중 정부 때 당시에는 그 사실 그 당시에는 다들 정신 나갔다라는 이야기들을 했지만 광 케이블을 우리 온 가정에다가 다 연결시킬 수 있게끔 뿌리면서 우리가 IT 강국의 그 초석을 다지지 않았습니까?
어떤 거? 네. 오. 네.
근데 이번에 이재명 대표의 모습을 보게 되면 뭐 민생과 경제에 대한 안정성을 높이고 거기에 하나 또 이제 그 AI 3대 강국으로서 우리가 주요한 역할을 하겠다라는 것에 아주 방점을 찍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지 않은가.
네.
새 시대를 열겠다라는 모습 저는 아주 기대가 됩니다.
야, 우리가 지금 28일 동안에 취임 28일 동안의 이야기들을 쭉 정리해봤는데 거의 2년 8개월짜리를 이야기하지 않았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방대하고 디테일합니다.
네. 예. 그렇죠. 지난 그 윤석열 정권 3년 동안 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laughs> 비교조차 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났죠.
에휴, 비교하지 마. 조용해라. <laughs> 비교하지 마. 그렇습니다. 굉장히 뿌듯하고 앞으로가 더욱더 기대돼요. 제가 다른 프로그램에 나가서 했던 말이 있는데 공무원들한테 약간 제가 살짝 언질한 게 있거든요.
예.
임기 초기라 이렇게 바쁜 것 같죠? 아니요. 끝까지 그래요. 라고 이야기를 한 적이 있는데 사장님이 잠깐 뭐 2년 반 이상 모셔본 적이 있나, 모셨다고 하기엔 내가 너무 가까운 척을 하는 것 같아서 약간 찔리긴 하지만 네, 아무튼 그런 적이 있기 때문에 제가 국민 여러분 안심하셔도 된다라는 말을 감히 드립니다.
아, 그러니까요. 이미 사장님을 한번 모셔봤기 때문에. 그렇죠. <laughs> 네. 네. 그리고 끝으로 이제 대통령실에 들어간 공무원들 힘내시라는 말씀 드리고요. 저는 이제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한진희 시사발전 소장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